자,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오, 포인트가 아주 그림 같네요. 아, 요즘 최근에 바람이 한 월요일부터 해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것 같아요. 거의 뭐 일주일 동안 지금 바람만 부는 것 같은데, 참 장성호는 굉장히 이 필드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예. 그래서 이게 포인트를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처음 이렇게 오시면 조금 난감한, 예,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오케이, 왔습니다. 왔어요. 오케이, 왔습니다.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사이즈 좋습니다. 예. 오, 힘 좋아. 예. 아, 힘 좋아. 여기에다가 지금 프리 리그 사용을 해서 앞에다 살짝 집어넣는데, 폴링 하고서 이제 호핑 한 두 번 정도 딱 주니까, 예, 바로 이런 사이즈가 나왔네요. 아, 빵 좋고요. 예, 좋습니다. 아, 원래 있으면 바로 바이트가 들어오는데 이런 지역은. 예. 지금 바닥은 완전히 파악이 돼서 지금 굉장히 좀 프리 폴링, 오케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오, 야야야야. 오케이. 오, 꾹꾹이. 야, 힘이. 오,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좌대 밑으로. 그렇지. 오케이. 자, 지금 프리 리그에 또 한 마리 나와줬네요. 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근데 힘을 왜 이렇게 쓰냐? 여기는 좀 경사가 있어서 여기도 참 괜찮은 포인트인데 와이파이를, 와, 여기 지금 조정경기장 쪽이거든요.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여기 텐트인데 이거 완전 바람 불어가지고 텐트가, 야, 이거 어떡하냐. 낚시고 뭐고 당 떨어진다 이거. 와, 연속으로 꽝 치고 막 이럴 때는 아, 내가 지금 여기서 이거 뭐 하고 있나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가끔. 그죠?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오잖아 이렇게. 오후 넘어서니까 바람이 그래도 조금 줄어들었네요. 네. spinnerbait로 지금 물은 상당히 맑아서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한번 spinnerbait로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spinnerbait를 쓰기에 물이 너무 맑네요. 바람은 그래도 살짝 불긴 하는데 물이 너무 맑아서. 오케이, 왔습니다. 오케이, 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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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야야, 처박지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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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처박으면 안돼. 오케이, 오케이. 자, 또 한 마리 나왔네요. 아, 와. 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요쪽 이제 수물나무나 요런, 그 다음에 요 사이드 쪽으로 해서 제가 지금 한번 던졌는데 바로 지금 바이트를 물고 나오네요. 아, 역시 장성호 배스 힘 좋고. 이쪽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요 수물나무 있죠. 이쪽으로 막 계속 꾹꾹이로 막 들어가길래 여기 수물나무 감아버리면 답이 없어서. 자, BIGONE입니다. 아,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크진 않는데 아주 튼실하네요. 너무 이쁘죠, 채색이. 지금 뭐 포인트 약간 탐사도 할 겸 이 수변길 안쪽으로 좀 계속 걸어 들어왔는데요. 아, 바람도 불고 경치가 너무 좋네요. 네, 역시 장성호입니다. 여기 선착장도 있고. 야, 이거 뭐야?
막걸리 파전? 야, 이거 뭐, 이거 낚시고 뭐고. 포인트가 view가 너무 좋아요. 지금 보면 베이트 피시들이 막 돌아다니는 게 보여요, 눈에. 예. 지금 이미 산란을 끝낸 개체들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진짜. 예, 왔습니다. 네, 왔어요. 예, 왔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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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지 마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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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끌고 가. 그렇지. 오케이. 왔어. 오케이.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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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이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우후. Yes. Yes. 와, 역시 사이즈도 좋고요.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이 수몰나무 잠겨 있는데 이쪽 사이에 좀 베이트 피시들이 움직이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요 앞쪽으로 가볍게 던졌는데, 예, 바로 바이트를 물고 나오네요. 아, 역시 장성호 배스.
So take me down tonight.
예. 왜요? 예. 예. 그래요? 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감지 마라. 감지 마라. 감지 마. 감지 마. 감으면 안 돼. 오케이. 오. 오, 사이즈 장난 아니다. 와. 오. 와, 꾹꾹이. 안돼, 안돼. 오, 오, 런커다, 런커. 오, 오, 사이즈. 야, 안 돼. 오. 이야. 이야. 우. 와, 사이즈 장난 아니네요. 와, 좋아, 좋아. 네, 사이즈가 한 46? 네, 46 정도 나오네요. 일단 빵이 너무 좋고, 지금 보면 거의 산란 직전인 것 같아요. 지금. 네, 나오기 직전인 것 같은데. 야, 와, 체구가 장난 아니에요. 그죠? 후후. 네, 저 지금 수몰나무 저기 감는 줄 알고 아까 살짝 감았었거든요. 저 수몰나무에. 아, 그래가지고 진짜 되게 막 긴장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수몰나무 안쪽으로 좀 빠져나와가지고 다행이네요. 와, 최고입니다. 오늘 낚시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아침에 와서 바람이 정말 너무 많이 불어서 이쪽 상류 그리고 약간 그 본류권 쪽에서는 도저히 뭐 캐스팅이 어려울 정도로, 예, 그 정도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좀 오늘 낚시가 힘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그 반대편, 예, 반대편 쪽에 어떤 그 포켓이나 홈통, 예, 이쪽에 이제 수몰나무 있는 쪽을 바람 부는 반대편 쪽으로 넘어가서 낚시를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도 오늘 아주 마릿수 많이 하고, 예, 그리고 아주 마지막에 또 사이즈 좋은, 아, 처음에 런컨 줄 알고 굉장히 좀 흥분을 했었는데, 예, 사이즈가 한 3cm 정도 좀 모자르네요. 예, 그래도 워낙 그 체구가 좋고 그래서 그 아주 만족스러운, 네, 그런 오늘 낚시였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오늘 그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출조를 해서 또 아주 멋진 배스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BIGONE이었습니다.